네, 안녕하세요. 개미아빠 배현철 대표입니다. 1월 8일입니다. 12시 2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또 이 시스템 좀 바꿔보고요. 잡음이 많이 들린다 그래서 마이크도 새로 이게 잘 들린다 모르겠다, 그죠? 또 방송 들으시면서 보시면서요, 좀 불편한 거 있으면 밴드에다 또 저희가 있는 범위 내에서 저희껏 잘 정비해가지고 여러분들 편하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삼성전자 얘기 안 할 수 없죠. 제가 지금 실적 발표를 했는데 상 이상의 그죠? 물론 이제 뭐 영업이익 또 얘기도 하긴 했습니다. 상보다 더 좋은 그런 실적을 좀 발표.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하이닉스가요. 하이닉스가 지금 굉장히 강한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아무튼 뭐 지금 반도체 가지고 있는 분들하고 안 가지고 있는 분들하고는 좀 차별화가 될 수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아무튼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이버 무료 밴드에 오시면 저희가 아침마다 시황하고 종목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415-123으로 이름 보내주시면 되고요. 개별적으로 저한테 이 번호로 문자로 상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종목 상담 안 해드려요. 못 해드려요. 네이버 무료 밴드 오시거나 아니면은 이 시간에 저희가 12시부터 1시 사이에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시간에 오셔가지고 종목 상담 하시면 되겠죠. 자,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또 구독하고 알람 눌러놓으시면 저희가 방송합니다 하고 저 알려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개미아빠 배현철 1월 9일 대응 전략은요. 1월 9일은 내일도 벌써 9일이에요. 오늘은 삼성전자 실적 발표도 있었지만은 또 옵션 만기일이죠. 예. 오늘 옵션 만기일 날 크게 요동칠 것 같지는 않고요. 잠시 후에 선물 쪽도 얘기 좀 해드릴 거고요. 자, 반도체 타고 갑니다. 이렇게 제목을 뽑아드렸는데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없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에서 좀 소외될 수뿐이 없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반도체들 이렇게 대장주가 가게 되니까, 그다음에 이제 어제도 제가 소부장주, 소재, 장비 이런 얘기 해드렸었는데, 소부장주도 이제 좀 보셔야 돼요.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런 얘기죠. 그리고 항상 보면은 그 예전에도 보면요, 여러분들 이제 그 조선업종들도 마찬가지로 한화오션이라든지 삼성중공업 이런 것들이 이제 올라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저 기자재 그죠? 예, 그런 것들이 더 많이 갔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소부장제 한번 봐야 되는데, 아무튼 반도체는 한 종목 정도는 이상을 가져가셔야 돼요. 예, 종합주가지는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고, 어제 갭상승 후에 오늘 뭐 좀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하고 나면서요. 항상 실적 발표할 때는 셀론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조금 종합주가지수가 좀 약세로 출발했는데 삼성전자 플러스 반등 보이고요. SK하이닉스도 다시 플러스, 어휴, 신고가 계속하고 있어요. 야, 삼성전자보다도 SK하이닉스 샀어야 되는가 봐요. 그죠? <laughs> 아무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면서 끌고 가고 있는 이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삼성전자 실적 발표 많이들 얘기 들었겠지만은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20조 원이거든요. 그러면 연간 100조 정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 이것도 한번 얘기해 드리기로 하고요. 종합주가지수부터 먼저 좀 보면서 말씀드리기로 할게요. 일단 해외 증시 보면요. 해외 증시 같은 경우도 오늘 이게 마이크로 테크놀로지가 조금 조정을 좀 줬죠. 그래 워낙 많이 올랐잖아요. 반도체 쪽이고요. 그다음에 AI 쪽 해가지고 엔비디아가 다시 이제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 그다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 알파벳 A가 이제 구글이죠. 예, 다시 올라왔어요. 그동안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조정 받았죠, 그죠? 이렇게 예, 일주일 동안 조정을 좀 받고 그래도 이제 뭐 거품론 그것 때문에 AI 거품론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랬었는데 이 앞에 고점에서 무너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 나오다가 오늘은 이제 다시 플러스 반등을 좀 보여. 예. 아무튼 강한 놈이 계속 강하네요. 그죠? 이게 주도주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쪽은 조금 좀 약세를 보이긴 했는데 반도체도 그동안 뭐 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마이크로소프트란다. 여기 저기 이 마이크로 테크놀로지요. 예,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보면 이렇게 올랐거든요. 삼성전자 올라온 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죠? 하이닉스 올라온 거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그러면서 조금 약세를 보이는 사이에 이 나스닥 지수는 일단 플러스 반등을 보였어요. 나스닥은 플러스로 마감을 했는데 이 경제 지표들이 그렇게 뭐 썩 좋은 큰 걸로 나오지가 않죠. 그죠? 예, 그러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들 다시 이제 솔근솔근 나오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뭐 미국이 금리 인상도 검토를 할 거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예. 오경수님 제일 먼저 오셨는데 김금치님하고 바둑도사님 지금 저 <laughs> 독립세미캔 가지고 고생하셨는데 가져가셔야 돼요. 조상현님도 오셨네. 앨리스님 삼성전기 브라보다 그죠? 삼성전기 팔아가지고 삼성전자 사세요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예, 아무튼 다음 주에는 한번 교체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목소리 잘 들리시죠? 잡음 없이. 예, 오늘 마이크도 바꾸고 시스템을 좀 변경했는데 예, 여러분들 좀 편하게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쪽에 그 반도체 업종들이 상승하면서요. 종합주가지수 보세요. 사실은 어제 조금 약세를 보이면서요. 그죠? 예, 이렇게 이제 4611포인트가 고점이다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4622포인트 다시 신고점을 만들고 예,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오늘 뭐 저게 제약 바이오주도 조금 주춤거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2차전지 종목들이 주춤거리니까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크게 빠뜨는 모습은 아니죠. 그죠? 여기도 보면은 이제 상승 추세를 이렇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또 2차전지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뭐 몇 개월 동안 고생하시면서 한숨 쉬고 있는데 항상 제가 얘기할 때 가지고 계신 분들이 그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매도하고 싶어 할 때가 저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꼭 들고 있으셔야 돼요. 네, 삼성전자 오늘 변동폭 많이 나온다. 그죠? 네, 이 변고점에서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삼성전자가 오늘 그 마이너스권부터요. 어제도 그랬죠. 예, 어제도 보면은 분봉으로 볼게요. 분봉으로 보니까 여기 37,000원 이거는 좀 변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 37,000원부터 이제 144,000원까지 이렇게 변동폭이 나왔는데 삼성전자 가지고 단타 하나요? <laughs> 예? 네, 아무튼 삼성전자는 그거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문자 회원들 가지고 제주반도체도 이틀 동안 이제 오늘까지만 하면 아마 단일거래 내일부터는 정상적으로 될 거예요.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30분 단위로 이제 3일 동안 이제 거래가 됐는데, 예, 이날도 첫날 3만 원 밑에 갔을 때도 제가 그 매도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이게 이제 주도주의 역할이 이런 거예요. 이게 기세라는 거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빠질 것 같으면 이제 폭 빠졌겠죠. 3만 원 지지선 해가지고 다시 올라서고 오늘은 30분마다 거래가 되기 때문에요. 좀 왜곡되는 모습이 나올 수 있어요. 예, 그 대신 이제 가져가시고 저희가 그 문자로 매수 알려드린 종목은 매도까지 제가 알려드리니까 중간에 좀 매도하지 마시고 그렇게 즐기셔야 돼요, 지금. 예. 아무튼 종합주가지수 차트 보면은 뭐 상승 추세를 좀 계속 만들고 있는, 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는 기세다, 그죠? 그리고 지금 오늘도 보면요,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오늘 8,900억 매수네요, 그죠? 삼성전자 사겠죠. 외국인들 3,700억 매도인데 매도 금액이 많은 것 같지는 않고요. 기관 투자들도 어제도 이렇게 좀 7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는데 기관 투자들은 이쪽에 이제 선물 매매하고 연결돼가지고 프로그램 매도 이런 얘기들이 오늘 옵션 만기일인데 외국인들이 4,900계약 정도 선물 쪽에 매수한다는 거는 그동안 이제 선물 쪽에서 한 1조 2천억 정도 매수 포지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크게 나쁘지 않은 뭐 그 종합주가지수를 크게 빠뜨릴 것 같은 모습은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ETF 매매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레버리지 계속 가져가야 된다고 제가 그게 방송에서도 계속 얘기해드리고 그게 그 네이버 무료밴드에서도 계속 얘기를 해드리는데 아직도 이 인버스 가지고 가시면서 자꾸 물타기 하시면 안 돼요. 야, 인버스 이거 종합주가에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다 수익 났다 그러는데 어제 그 뉴스에 보니까 3억 5천인가 까먹고 이제 털고 나갑니다 <laughs> 이러신 분도 있다 그러는데 아무튼 아무튼 종합주가지수가 올라가는 쪽, 그죠? 여기 베팅을 해야 된다는 거. 기세가 있잖아요. 꺾인 거 보고 확인하고 매도하셔도 되잖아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SK하이닉스도 매도할 기회 줍니다. 우리가 오늘은 여기 보면은 이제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조선업종들이 반등을 보이고 있긴 한데 이런 것들도 제가 그죠? 이쪽에 들어왔을 때 9월달 10월달에 여기 고점입니다 얘기했던 게 이런 것들도 있죠. 여기서도 매도할 기회를 주잖아요. 여기서도 이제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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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셨을 텐데 지금 목 만들어 놓고 여기 못 뚫으니까 반등을 주더라도 여기는 못 뚫잖아요. 고점 못 뚫으니까 매도라고 말씀드린. 예, 아무튼 이제 주봉으로 보면요. 여기서 보니까 15만 2천 원, 10월 27일 날 15만 2천 원이 최고점인데, 그죠? 예. 예, 오늘 반등을 주고 있긴 한데요. 이게 새로운 주도주로 나서면서 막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그 얘기도 좀 해드릴 거고요. 예. 삼성전자가 그 이제 영업이익 20조 또 연간이익이 100조다 그러면요. 100조에서 한 120조 얘기하거든요. 그러면은 100조를 하면은 나누기 3 하면은 한 33조 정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평균이 한 30조 정도라 그러면 2분기에도 1분기에요. 그죠? 이제 작년 이게 작년 12월 달까지 20조였죠. 3개월 만에 영업이익 20조 난다는 건 참 대단한 거예요. 삼성전자하고 우리 SK하이닉스라든지 현대차 없었으면 우리나라 뭐 먹고 살 거였어요. 그죠? 예? 아유, 난리도 아닙니다. 아무튼 연간 영업이익 100조가 더 될 거다 이런 얘기라면요. 다음 분기에도 최소한 나누기 4 하도 25조, 30조 정도가 얘기 나오잖아요. 120조 정도면은 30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20조 나온 거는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30조 그러면 50%가 더 늘어나는 거고. 가이던스 나온 거 보니까 1분기에 25조, 2분기에 30조, 35조, 뭐 한 5조 정도씩 더 늘어나는 걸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아무튼 뭐 지금은 이게 그 20조가 예상했던 대로 나왔기 때문에 매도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아니에요. 예, 이게 달리는 말이거든요. 우리가 작년 연초에요. 한화오션이라든지 삼성중공업 이런 거 사서 오신 분들이 6개월, 7개월 가져오면서 나중에 끝까지 먹었거든요. 그죠? 이게 주도주의 역할이 그런 거거든요. 예, 그래서 삼성전자도 계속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우리는 삼성전자 못 사신 분들은 또 이제 이쪽에 그 반도체 부품주, 그죠? 예, 반도체 소부장주 이런 것들. 그다음에 제주 반도체도 못 사신 분들은 어제부터 또 반도체 소재 종목 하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문자 받으신 분들은요, 그 다음 날부터 뭐 상한가 올라가고 그거 아니에요. 살금살금 주워 모으시는 거예요, 지금은. 그러면서 말씀드린 대로 조선, 방위산업, 원전, 조정 후 반등을 주고 있는데, 이쪽도 보면은 뭐 지금은 가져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게 주도주로 나서면서 만약에 이쪽이 이제 오늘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삼성중공업, 예, 이런 것들이 오늘 반등을 보였는데 이게 주도주로 나선다 그러면은 삼성전자 팔아야 돼요. 그죠? 예, 이것도 좀 여기서 보면 10월 달에 33,000원 찍고 지금 두 달 동안 조정 받았다, 그죠? 여기서 이제 올라오기만 하면 팔려고 그럴 텐데 이것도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갔다를 반복하면서 갔잖아요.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서 올라가다가 불꽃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거래량 늘어나면서 불꽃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증시기관에 보면은 마지막 불꽃이 가장 아름답다, 그죠? <laughs> 이런 얘기 나올 때까지 반도체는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여기 오늘 좀 보니까 산업종들도 그랬고요. 그다음에 이제 방위산업 종목들도 오늘 좀 강한 모습을 보이는데 방위산업주들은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뭐 예산에서 그죠? 쪽에 예산을 더 늘린다 뭐 이런 얘기 때문에 강한 모습을 보는데 저는 방위산업주들은 물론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가져갈 수 있는데요. 쫓아가지 마세요. 그리고 저는 올해는 일단 반도체 6월 달까지는 반도체에다가 올인을 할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1월 달 좀 넘었으면서는 제약 바이오주 쪽에 바이오주들 중에서도 이제 실적이 나오는 제약 바이오주들 있잖아요. 그쪽으로 아마 돌아서는 그런 모습이 나올 텐데 지금 제약 바이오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마지막 인내심으로 왕짜증입니다. 예? 그런데 또 한 번 얘기할게요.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매도하고 싶을 때가 저점이에요. 예, 사고 싶을 때가 고점이죠. 그죠? 그다음에 이제 실적 발표가 계속 이어지면서 실적별 주가 차별화가 나오는데 여기도 보면은 지금 어제도 뭐 삼양식품 같은 경우가 어제 하락폭이 깊어졌는데 삼양식품도 제가 두 달 전에 이거 이제는 헤어져야 할 시간 이 얘기 해드렸어요. 예, 그러면서 남들은 다 좋다 그러는데 왜 매도하라 그러냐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랬었는데 아무튼 지금 여기 보니까 160만 원 찍고 10만 원까지 왔는데 여기는 빠진다고 자꾸 사시면 안 돼요. 빠져나오셔야 돼요. 이런 것들. 네? 예, 라면 많이 팔린다는 거 알죠, 그죠? 이것도 보면 전에 막 이렇게 올랐잖아요. 10만 원부터 160만 원까지 올랐으니까 당연히 빠지는 게 맞죠. 근데 2년 동안 올랐어요, 이거. 아무튼 남들이 다 좋다 그러면 끝난 거고 남들이 아니다 그러면 사야 되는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이제 남들이 막 살라고 그러니까 조금 고점 부담이 보이긴 하는데 이건 뭐 저기 지표로서 나오는 거니까, 그죠? 예, 실적이 나오는 거니까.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오늘 뭐 리노공업도 마찬가지고 어제 그 블록딜 얘기 나오면서 HPSP 하락할 때 가지고 있는 분들 가져가라 그랬죠, 그죠? 예, 이거는 실적은 나오는데 단기 악재로 이렇게 빠진 거니까 예, 가져가십시다 그랬는데 아무튼 오늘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뭐 전체적으로 좀 관망해 보면서 기다려보자 이런 마음이 필요할 것 같아요.
거래량도 많지 않은데 뭐 천박천박 하지 마시고요. 네, 그다음에 쪽에 또 뭐 테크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또 PSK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실적이 좋으니까 거래량이 많지 않아 가지고 요거는 매매하시는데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긴 하는데, 우리 브라보 가족 중에서 문자 제로 등록하신 분들 가져가던 사람 제가 가져가라고 얘기했다 그랬죠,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거래하는 종목들 혼자서 매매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 많이 빠져가지고 매도 못해요 이러신 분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새로 매수하고 싶어도 손이 떨려서 매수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매매는 심리 게임이거든요. 저희 문자 받으시면은 뭐 내일부터 막 상한가 올라가고 그런 건 아니에요. 문자 받으시면 일단은 매매하는데 마음이 편하잖아요. 예, 편안한 마음을 따라 하시면 되고, 우리가 1년 1월 달에 이벤트 하는 건 1월 31일까지만 해드린다 그랬어요. 원래는 이게 3개월에 150만 원인데 한 달 동안만 해드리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010-5415-1235로 보내셔가지고 도움 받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실적이 나오는 쪽은 역시 제약바이오주더라고요. 제약바이오 중에서도 무늬만 바이오 많이 있죠. 네, 반도체, 2차전지, 원전테마. 2차전지도요. 이제 적자가 계속된 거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여기 이제 2차전지 종목 올려드린 게 있죠. 포스코 퓨처엠이라든지 삼성 SDI, 에코프로 뭐 이런 종목들, 이런 것들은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든지 아니면 이제 적자 폭이 줄어드는 그런 쪽이거든요. 네, 대장주 쪽이니까 이런 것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예, 뭐 원전 테마 종목들도 그래요. 저는 관심 있게 보긴 하는데 대장주는 두산 에너빌리티거든요. 예, 이게 이제 뭐 어차피 전력난 얘기들 또 나올 때가 됐고요. 예, 이제는 뭐 환경부 쪽에서도 우리나라도 이제 싼 전기를 하려면은 원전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온 걸 봤어요. 그래서 이쪽을 좀 보는데, 이것도 보세요. 대장주는 덜 빠지는데 두산 에너빌리티 덜 빠지잖아요. 근데 우진은 이렇게 많이 빠지는 게, 물론 이제 이거 변동폭이 크게 나오니까 이런 거 해가지고 또 올라갈 때는 신나게 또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죠? 예, 그런데 오히려 이럴 때는 차분하게 여러분들 그 시장 주도주, 대장주 잡는 게 맞습니다. 예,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화장품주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뭐 대통령께서 기자간담회 하시면서 이제 한한령 해제에 대해 가지고 조금 뭐 이렇게 담당자들이 얘기가 나올 거다 이래가지고 어제 오후에 한번 쑥 올랐다 이랬는데, 화장품도 그냥 가지고 가시고요. 매수하는 거는 거래량 늘어난 건 보면서 예, 쫓아가시면 되겠죠.
영련님 지금 목소리 잘 들리시죠? 예, 잡음 없이 오늘도 마이크도 바꾸고 시스템도 바꿨으니까 여러분들 그 방송 보시면 때는 편하게 보셔야 되니까요. 편한 거 있으면은 네이버에 좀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도와드릴게요. 아무튼 지금 이쪽에 반도체 쪽은 한 종목은 가져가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2차전지 원전 테마 뭐 이런 쪽을 좀 보고 있다는 거. 물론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늘은 뭐 이렇게 매매를 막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날은 아니에요. 좀 관망해보자 이런 게 필요할 것 같고, 문제는 이제 하락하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저기 보면은 이제 혹시라도 여러분들 오늘 방송 보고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요, 이쪽에 나오는 종목들 있잖아요. 예? 예, 뭐 TA항공, 뭐 이쪽에 진원생명과학, 예? 이런 것들, 우리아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기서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 또 특히 코스닥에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도 있잖아요. 예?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 중에 가지고 있다면은 뒤돌아보지 말고 매도하셔가지고 아마 내일 정도 하고 다음 주 초에는요, 반도체 장비 소재들 또 조정 줄 거예요. 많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예, 아무튼 그런 쪽으로 좀 갈아타는 게 맞다, 그죠? 어제도 보셨잖아요. 예? 실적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 나오는 종목들은 가차없이 그냥 두들겨 맞고 얻어맞고 <laughs> 예? 뭐 올라가는 놈만 올라가니까. 근데 이제 12월 달을 이렇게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끌고 왔다 그러면은 이제는 이제 1월달, 2월달 넘어서면서는 반도체 소재 장비 업종들 이런 쪽이 한번 돌아가면서 스타가 나올 거예요. 예전에 보면은 저기 이쪽에 SK하이닉스 올라가면서 한미 반도체 주가가 껑충 뛰어갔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한미 반도체는 글쎄요, 뭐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가져갈 수는 있는데 작년에 워낙 많이 올랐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는 저는 다른 쪽 보려 그래요. 예, 다른 쪽. 물론 반도체 장비 소재 중에서 다른 쪽으로, 예, 소재 쪽이 맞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 바둑도사님 뭐 동진쎄미켐 가지고 계속 <laughs> 지금, 예? 올라오면 팔려고 자꾸 마음 먹고 있는데 매도하면 안 돼요. 저하고 한번 저 종목 상담 하신 분들은 매도까지 제가 알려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할까요? 삼성전자가 뭐 시장의 어떤 방향을 얘기를 해줄 텐데 오늘도 뭐 빠지면 사보겠습니다 하는 건 강했지만은 크게 오늘 내일 정도에서는 크게 움직이는 모습은 좀 아닐 것 같고요. 가지고 있는 분들은 편안하게 좀 보시고요. 제주 반도체도 이번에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정상적으로 매매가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한번 상승 탄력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는, 기분 좋을 때, 그죠? 자다가 막 웃음이 나올 때 매도하라고 알려드릴 테니까 문자로 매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뒤돌아보지 말고 매도 팍 하세요. 빨리 하다가 또 매수로 돌아서 매수로 주문 넣으시면 안 되고요. <laughs> 그런 거 많이 나오죠, 그죠? 네. 나한테 경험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늘 많이 춥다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브라보 가족 여러분, 주식으로 부자 되세요. 오케이.